차장님, 여기 그 측정실 랩에 보니까 이제 측정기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있는데, 뭐 검교정은 어떤 절차로 하고 있는지 한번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.
예. 예, 알겠습니다. 우선 당사의 공교정 프로세스에 가지고 준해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. 대부분 일 년에 한 번, 그 다음에 삼 차원 같은 경우는 원래 자주 쓸 때문에 육 개월에 한 번 거의 하고 있는 상태고, 그 다음에 교정은 일 년에 한 번씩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교정이 이게 실린더 게이지인데 교정을 하게 되면 이 교정 필증을 교부받게 됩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을 반드시 측정 장비에 부착을 해야 되고요. 측정 장비에 부착하게 되면 이 교정 필증에 교정 일자, 그 다음에 계측기 번호, 교정 일자, 그 다음에 차기 교정 일정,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스티커가 배부가 됩니다.
좀 교정 보니까 올해 유월 달에 했으니까 내년 유월 달까지. 아, 그러면 그 작업자들이 이 교정 필증이 붙어있는 측정기만 가지고 측정을 하겠네요.
네, 그렇습니다.
아, 이렇게 돼 있지 않으면 측정을 하면 안 되니까. 혹시 뭐 이력카드나 아니면 관리하는 시트 같은 게 있나요?
예, 그래서 저희들은 각, 각 제품별로 기기 번호하고 이걸 맞춰서 확인을 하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 교정 필증에 보면 이 뒷장에 이렇게 넘겨서 보면은 이게 점도가 다 나옵니다. 정확도가 나오는데 이 정확도를 보고 저희들이 사용할 수 있는 게이지인지 없는지 판정을 해가지고 이게 쓰고 있습니다.
공부하는 학생이나 실습하는 학생들이 계측기를 활용해서 이렇게 측정을 하는 이제 품질팀이잖아요. 학생들한테 이게 계측이나 측정에 뭐 도움을, 도움을 줄 수 있는 뭐 아니면 공부를 해야 된다는 뭐 팁이 있으면 좀 간단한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저희 회사는 가공회사다 보니까 측정 장비를 사용하지 않고는 생산에서 일도 할 수 없으니와 어떤 업무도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버니어라든지 실린더 게이지 그걸 갖다가 세팅하고 보정하는 정도는 알아야 되거든요. 근데 보통 학생들이 와서 하는 걸 보면은 세팅해서 쓰는 건 잘해요. 근데 그게 세팅해서 틀어졌으면 그 보정하는 업무를 좀 배워가지고 그 분해를 해서 그걸 보정 작업을 해야 되는데 그게 그런 것들이 좀 아쉽지 않나. 그러면 저희들 지금도 보정은 다 여기 저희 품질에서만 하지만 실제로 그런 부분들을 저희들이 예, 개인이 좀 해가지고 좀 그런 부분은 교육이 되지 않아야 될까.
자체적으로 할 수 있으면.
예, 쓰는, 사용하는 것보다 보정하는 게 상당히 더 중요하거든요.
예를 들어
보정이 제대로 돼야 이게 실제로 자기가 이게 잰 거에 대해서 내가 이게 확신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이 많이 아쉽습니다.
근데 일반적으로 아마도 다 맞는다고 생각하고 작업을 하잖아요.
네.
실제적으로는 하기 전에 뭐 영점이 맞나 아니면 원 저기 뭐 링 게이지나 마스터 게이지로 확인해보고 해야 되는데, 뭐 저도 뭐 회사에서 활동 뭐 하다 보면 직원들 이제 그런 게 좀 약한 것 같은데 실제 뭐 현업도 그런 것 같아요, 그죠?
네, 그렇습니다.
네.
마지막으로 이쪽 그 회사에서 쓰고 있는 장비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이 장비에 대해서 이렇게 어느 뭐 작업을 하고 있고 어떤 측정을 하고 있고 혹시 또 저희한테 좀 도움 주는 팁 같은 거 있으면 뭐 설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 시간 감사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정리합니다. 가장 경제적인 생산을 위해 생산 공정에서 품질 특성을 계측하게 되는데요. 계측 관리는 필요한 적정 계측기를 선정하고 정비하여 그 정밀도를 유지하는 한편 그 계측 방법의 개선과 적정 실시에 필요한 조치를 취하는 것을 말합니다.